하하. 오늘의 리뷰는 빌드 스트라이크 건담 그 풀 패키지. 이게 빌드 스트라이크 보면은 아예 이 현재 진 무기는 그거 풀 패키지에 지을 수 있는 무기인데 성격이 급해서 이 말이요. 야, 근데 딱 이렇게 잡아야 그 풀 패키지 정도 되었는데 이렇게 등짝에 부스터를 장착해 해놨지 말이요. 아니 근데 이거 웃긴 거, 이 별도로 파는 빌드 파츠는 고가를 기록하고 있다 이 말이요. 관절 체크요. 다리는 이렇게 쫙 벌려진데 나머지는 아니다, 이거밖에 없다 이 말이요. 자, 그 옆에는 그 정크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있는데 이걸 우정 출연시킨 이유는 알겠죠?
1시간 후.
이거를 끼워줄래 했더만은 이 홈과 이 등짝 홈이 안 맞아가지고 안 돼요 이게. 이거 좀 개조를 해줘야 되겠어 이게. 그럼 되겠지. <laughs> 미안타, 고생했다. 기존에 있는 라이징 프리덤을 한번 꺼내봤는데요. 야, 이 둘 딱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 말이요. 와우, 지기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다음에 또 뵈어잉.
그냥 끝내기 좀 아까워가지고 이 말이요. 이것을 추가 리뷰할 거예요. 유니버스 부스터. 이것은 그 전에 그 빌드 스트라이크에 들어있었던 유닛이며 둘이 호환이 된다 이 말이요. 합체할 테니 잘 봐주시라 이 말이요. 자, 이렇게 합체가 완료되었고, 이 같은 경우는 허벅지 그 부품 교체해줘야 돼요. 내 이거 부숴먹어가지고 이쪽에 그 본드를 붙여줬거든요. 그리고 그 등 뒤에 별 파츠가 있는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. 이 볼 조인트 때문에 이거 살짝 잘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, 이게. 근데 좋은 거는 이렇게 딱 받쳐줄 때 거기 중심 안 쏠리게 이렇게도 가능한데 그냥 안 했다 이 말이요. 이 정도는 딱 나와줘야 되는데 새 날개만 있으면 되는데 그냥 없어가지고 생략이야 이 말이요. 그런데 이 부품은 또 어디다 쓰는 건지 잘 안 나와있고, 야, 여기서 진짜 끝내야 되나? 딱 이렇게 포즈 잘 나온다 이 말이요. 딱 이것까지 딱 세우면 갑인지라 진짜 아스트레이는 진짜 수술을 좀 해야겠다 이 말이요. 여기까지 할 낀게 진짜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